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취방 계약 시에 등기부등본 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등기부등본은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서류예요. 그래서 꼭 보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요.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가장 중요한 게요. 계약하려는 집 주소와 등기부 등본상의 주소가 일치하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것은 표제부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주소가 맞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. 그리고 현재 날짜에 집 소유자가 계약 상대방과 일치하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것은 갑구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선행 근저당권, 전세권, 임차권 등기를 필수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것은 을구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3조의 3, 제6항 및 동법 제8조에 따라서 선행 임차권 등기가 된 주택을 임차한 경우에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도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기부 등본의 발행일자가 오늘인지 꼭 살펴보세요. 모두들 안전하게 자취방 계약하세요. <laughs>